<laughs> 참네, 진, 진짜 이거 뭐, 와, <laughs> 와, 뒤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그렇죠? 여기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거 테니스 쳐도 되겠습니다.
어, 그렇네요.
아, 네네.
바닥이 전부 타일입니다.
타일입니다. 그래서 더 고풍스럽게 보입니다.
와,
고품격하게 보입니다.
야,
안녕하십니까, 토박이티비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달서구 진촌동에 위치한 월배역 라온디엘 프라이빗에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매물은 오십이 평 매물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저희랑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가시죠.
네.
자, 여기가 총 두 가구인데요.
네, 맞습니다.
엘리베이터는 세 대입니다.
세대입니다.
와, 평수가 대형 평수라고 하는가, 엘리베이터 한 대가 더 있네요.
네네. 네, 맞습니다. 생활의 질이 더 높아지는 거겠죠. 자, 입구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입구부터 느낌이 굉장히 압도적입니다.
와, 야, 이 밑에 바닥도 타일이네요.
밑에 타일도 한번 보십시오.
와, 이거 압도적인데요?
네네. 우와, 여기는 우산꽂이 신발 수납할 수 있는 수납장이 되겠습니다. 여기 수납장에도 칸칸이 이렇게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다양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거울이 있습니다.
음,
거울 옆에 짠!
아, 어? 뭐죠?
밝죠?
어, 조명이 들어가 있었네요.
예쁘고요. 네, 라인 조명은 아니고 조명입니다.
화분 한 개 앉으면 이쁘겠네요. 근데 이게 톤이 전체적으로 아이보리 컬러라서 억수로 뭐, 뭐라 해야지?
네네네. 네. 깨끗하고 밝은 느낌이 납니다.
어, 고품이 느껴지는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짜잔! 팬트리 공간입니다.
아, 팬트리가 어두운 컬러인데도 이 매칭이 잘 되네요.
네. 네, 되게 고풍스럽게 느껴집니다.
아, 팬트리가 넉넉하네요.
어, 여기도 팬트리 공간도 넉넉합니다. 요 밑에 턱이 없어서 물건 이동하기에도 좋으시고요. 자전거 같은 거, 아기들 자전거 넣어도 보관이 용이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렇네요. 바닥에 턱이 없으니까요. 자전거 바로 쭉 끌고 가면 되겠네요.
네. 네, 맞습니다.
와,
자, 이번에는요, 들어오시면 화장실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욕실이, 와,
우와, 욕실이 색깔이 너무너무 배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거 욕실 입구부터 상당히 압도적인데요, 이거?
네, 맞습니다. 상판도요, 되게 뭐라고 해야 될까, 때도 잘 안 타는 재질이지만, 네네네.
고급스럽기네요. 야, 이거 건식인데 건식, 건식과 습식이 좋아하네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 수납하실 수 있는 수납장도 있고요.
어,
여기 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이야,
수납 공간이 정말 많습니다. 여기 콘센트도 있고요. 곳곳이 곳곳이 수납장입니다.
야, 욕실도 보면 전체적으로 색깔이 짙은 갈색 톤인데 때는 안 타도록 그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자, 이번에는 작은 방 첫 번째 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여기도 view가 정말 장난 아닙니다.
와, 이 뭐 여기는 뭐 view는 말할 것도 없네요.
네, 맞습니다.
야, 이 한번 보세요. 월배가 쫙 뻗어져 보입니다. 저 능선 따라 앞산 능선으로 다 보이고요.
월배 전역이. 네, 맞습니다.
와,
자, 그리고 여기 붙박이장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 붙박이장이 되게 큽니다.
그렇네요.
다른 곳에 비해서요.
여기 붙박이장이, 붙박이장만 보더라도 방 사이즈를 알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붙박이장이 되게 큼직큼직하게 빠졌습니다. 여기 서랍장도 보실 수 있고요.
어.
자, 그 다음에는
옆에 측벽에도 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
네. 아, 맞습니다. 측벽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 여기 칸칸이 수납 공간이 다 내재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방이 어느 정도 큰지는 대략으로 짐작할 수 있겠죠?
네, 여기 와, 판넬도 색깔이 너무나도 잘 어울립니다.
아, 짙은 색인데 뭔가가, 와, 조명 한번 보세요.
네네.
조명도 이 출입구 조명도 매립식 조명으로 되어 있거든요.
조명이 쫙 다 깔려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근데 이거 위에 복도 안쪽에 조명도 상당히 이쁘네요.
네, 엘이디 조명이라도 눈이 바시지가 않습니다. 밝고요.
아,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냥 보면 다 벽처럼 보이죠?
벽 아닌가요?
아닙니다.
벽체?
여기에 숨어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짜잔! 우와, 이런 큰 팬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와, 이 팬트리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큰 팬트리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거 팬트리 숨 하나가 어디 찾겠습니까? <laughs>
그러니까요. 숨은 그림 찾기죠?
와우.
네, 저도 몰랐는데 딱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자, 이번에는 작은 방 두 번째 방입니다. 우와, 방이 엄청 큽니다.
이야, 어휴.
작은 방 두 번째 방인데.
오, 상당히 큰데요?
네, 맞습니다. 여기 킹 사이즈 놓고 책상 놓고 해도 충분한 공간 나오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와.
와, 정말 월배 대구 전역이 한눈에 다 보이네요.
와, 이거 뭐 view는 뭐 말할 것도 없습니다.
네, 맞습니다.
와, 뭐, 우와 소리밖에 안 나네요.
네, 맞습니다.
요즘은 계속 우와만 하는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와.
그리고 여기 시스템 에어컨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네, 아.
그리고 또 우아가 나오네요. <laughs> 우와.
와. <laughs> 참네, 진, 진짜 이거 뭐.
한번 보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와, <laughs> 와, 뒤에 이거.
그렇죠? 여기 대표님이 말씀하시는 거 테니스 쳐도 되겠습니다.
어, 그렇네요.
아, 네네.
바닥이 전부 다 타일입니다.
타일입니다. 그래서 더 고풍스럽게 보입니다.
와.
고품격하게 보입니다.
야.
와, 여기 우물천장도요. 다 되어 있습니다. 어, 어떠세요? 예쁘죠?
와.
그리고 여기 등도 네 개가 붙어 있어서 훨씬 밝고 예쁩니다.
야, 근데 주방에 우물천장이 또 있네.
그리고 저기 주방도 우물천장이 되어 있습니다.
와, 이쁘네요.
네네.
오. 아, 근데 이제 벽체 한번 보세요.
네, 요 벽체도요. 이 타일이, 포세린 타일이 다른 곳에 비해서 색상도 틀립니다.
이 아트월이죠? 야, 아트월이 한번 보세요.
네, 네.
아트월이 거실 해가지고 주방까지 쫙.
쫙 이어져 있습니다.
우와, 주방 보세요.
진짜 우아 소리 나오시죠?
와, 십일자 주방이 저리 커요?
네네.
야, 매칭이 짙은 매칭인데, 와, 정말 이게 고품격처럼 느껴지네요.
벽체 색상이 네네. 엄청 색깔이 조화롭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와, 여기에도 회색 수납장인데요.
와, 뭐,
정말 이 색상이 너무너무 매치가 잘 되고 있습니다. 여기 한번 보실까요? 여기 한번 보십시오.
와,
문을 열면 칸이 두 칸이 있습니다. 여기. 와, 수납장도 만만치 않습니다.
야, 여기서 음식 딱 해가 바로 딱 먹고 이러면,
네. 네. 이렇게 칸칸이 보관하실 수 있는 수납장도 있고요.
야, 근데 이거 한번 봐봐요.
와.
이게 주방이, 와, 이게 진짜 이 대리석이죠?
네. 상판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와, 이거 뭐, 잠깐만, 내들 우아하네요. 와, 근데 이거 위에 우드톤인데 상당히 고급져요.
<laughs> 그리고 여기, 네. 그러니까요. 이게 색깔이 투톤으로 배치가 되어 있으면서 되게 자연스럽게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와, 위에 싱크대도 한번 보세요.
네네. 싱크대도 진짜 수납장도 좋고 뭐라고 해야 될까?
와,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와, 이게 홈 네트워크 한번 보세요. 홈 네트워크.
네, 맞습니다.
그거 상당히 큽니다, 이거.
우와, 상, 다른 곳에 비해서 네, 엄청 큽니다.
이거 십오 인치 되겠는데요. 와, 우아하네.
이야.
<laughs>
<laughs> 자, 그리고 여기 싱크볼도 한번 보십시오. 엄청 깊고 넓습니다.
아, <laughs>
여기 수전도요. 우와, 수전도 되게 고급스러워 보입니다.
와,
자, 이번에는 다용도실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야, 이 공간은요, 뭐라고 해야 할까요?
와. 여기 지금 세탁물을 임시 보관하거나 여기 지금 세탁기를 사용 후에 빨래 이런 걸 드러낼 수, 예, 지금 그런 공간으로 많이 사용을 하겠네요.
네네. 네네. 애벌 빨래. 네.
그리고 주부님들 허리 안 아프겠습니다.
네네. 이야.
허리 많이 쓰시는 분들.
네네.
요즘 세탁기 다 허리 좀 숙여야 되죠?
네.
그럼이라서요.
네, 맞습니다.
오, 위에 선반대가 넉넉합니다.
아,
밑에 수납장도 쫙 있네요.
수납장도 있어서 칸칸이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수납장이 되게 많습니다.
아,
자, 그리고 자, 이쪽으로.
여기도 뒤에 보면 옵션 들어와 있는 거 있네요.
예, 이거는 전기 오븐입니다.
아, 오븐입니까?
전기 오븐이 보통 이 위치에 있지 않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생활의 편리함을 더하기 위해서 숙이지 않고 서서 이렇게 문을 열 수 있도록 생활의 편리함을 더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허리, 허리가 안 아프도록.
네네네네, 맞습니다.
어,
여기는 이제 장으로 꾸며져 있어서 김치 냉장고, 냉장고를 넣으셔도 됩니다. 아니면 요걸 떼고 개방감 있게 사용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음.
자, 여기도 장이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야.
여기 상부에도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안방으로 내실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게
와, 여기도 방이 어떻습니까?
정말 크네요.
굉장히 넓습니다. 킹 사이즈 두 개 넣고도 남을 사이즈입니다.
이거 진짜 뭐 웬만한 스물네 평 거실보다 큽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아, 창도 이면창이네요.
네, 맞습니다.
야, 요즘 아파트 이면창 많이 보이네요.
네. 근데 창이 있음으로 인해서 훨씬 뭐라고 해야 되겠죠?
그렇죠. 반.
개방감도 있고 채광, 환기도 잘 되잖아요.
환기도 잘 되죠. 반창이라서, 반창인데도 불구하고 창이 옆으로 커요.
네. 네.
저 팔삼타워 보이시죠? 정면에. 불꽃놀이 펑펑 터집니다.
오, 불꽃놀이 축제 제대로 즐기실 수 있겠는데요.
와, 여기 있어요. 대구 시티 전역이 보이는 것 같네요.
네, 맞습니다.
저 앞쪽으로는 롯데백화점 보이시죠?
네, 맞습니다.
야, 백화점 가기도 좋고요.
오, 바로 보입니다. 백화점이.
야, 멋지네요.
네, 멋집니다. 와. 자, 그리고 여기서 놀라운 사실. 여기 드레스룸 사이즈 한번 보십시오.
와, 응?
실화임, 실화입니까?
이거 집 맞아요?
<laughs>
야, 근데 아파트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
네, 맞아요.
아파트란다.
그 호텔 맞습니다.
호텔. 호텔이나 리조트 같은 그런 분위기죠.
네, 맞습니다.
와, 뭐 이게.
여기도 라인 조명이 깔려 있습니다.
자,
파우더룸 치고는 되게 큽니다.
제가 오늘 영상 찍으면서 와, 몇 번 했는지 모르겠네요.
네, 맞습니다.
와, 이 잠깐만 좀 자꾸 열어보세요.
<laughs> 여기도 한번 보십시오.
야, 이게 보석함이네요.
네, 시계 보석 보관할 수 있는 공간이 되겠습니다.
시계나 이런. 아, 장난 아닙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는 장식장입니다. 장식장인데요. 여기 라인 조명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쁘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라인 조명이 들어가 있어서 분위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야, 뭐
자, 그리고 이쪽은 짜잔, 팬트리 공간입니다.
드레스룸이네요.
네, 아, 드레스룸입니다. 제가 착각했습니다.
드레스룸인데 색깔이 대부분 드레스룸이 약간 밝은 톤인데요.
드레스룸입니다.
여기는 짙은 갈색으로 다 되어 있는데
네네. 짙은 갈색인데도 예, 무거운 느낌이 아니라 깔끔한 느낌이 듭니다.
조화가 잘 되네요. 오, 상당히 넓어요.
그쵸? 여기 서랍장도 있고요.
예.
음. 자, 그리고 이번에는 부부 공용 욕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이 보세요.
우와, 여기 한번 돌아보세요. 장난 아닙니다, 지금.
이 보이시죠? 이거 지금 이 딱 분위기가 호텔 분위기, 호텔.
네. 그러니까요.
호텔 근식 딱 분위기입니다.
한번 들어, 들어오세요.
와, 근데 와, 와, 이거 뭐 이게 욕조인데 욕조가 좀 스몰하네요.
제가 이 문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큰 욕조는 아닌데 반신욕 즐기기에 딱 좋은.
네. 네네. 반신욕 하기에도 정말 좋은 사이즈입니다.
와, 타일도 한번 보세요.
네네네.
칼라 매칭. 근데 타일이 좀 특이하네요.
와, 좀
커요. 작은 타일이 아니고 타일이 큽니다. 전체적으로.
크기도 하고 뭔가 분위기가 있잖아요.
아, 통타일이라서 영, 영, 뭐라 해야 되지?
네.
약간 확, 확 찐다 해야 되나?
네.
억수 큼직하게 보여요.
네. 딱 들어왔을 때, 와, 이 소리부터 나옵니다.
어, 타일이 큰 타일만 전체적으로 해놨습니다.
네. 네네. 어, 그리고 여기 거울도 되게 큽니다.
와, 아니 뭐 이거,
그리고 세면대 공간도 엄청 넓습니다. 와, 진짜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와, 이거 지금 프레임이 상당히 튼튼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크고 튼튼해요.
색깔도 고급스럽고 깔끔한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정말 튼튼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자,
와, 이거 뭐 진짜 호텔 왔는, 리조트 왔는 그런 느낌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야,
자, 이번에는 거실로 가실까요? 어느 공간으로 가보실래요? 이쪽으로 가보실까요?
자, 여기 알파룸이네요.
이쪽은 알파룸입니다.
야, 이 알파룸이,
여기 문도 있습니다. 딱 구분 짓기 좋습니다.
아, 아, 이거 주방에서 바로 연결되네요.
네, 맞습니다.
와, view도 봐봐요. 와, 저, 저 측면에 보이는 게 어디죠? 저 와룡산입니다. 와룡산. 맞죠? 옆에 팔삼타워 보이고.
네, 맞습니다.
와, 어디까지 보니까 이거 월배 전역에 있는 시티는 다 보입니다.
네, 맞습니다. 요 알파룸을 빠져나오면 바로 주방이 나옵니다.
아,
그리고 저기는 거실입니다.
야, 멋지네요.
네, 오, 거실이 view가 장난이 아닙니다.
와, 앞에 뻥 뚫렸습니다.
압도적입니다. <gasps> 여기 그냥 서가 봐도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 듭니다.
와, 어머, 이거는 말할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요.
와, 정말 뭐, 야, 멋지네요. 이런 데 살아보는 것도 괜찮겠습니다.
살아보면 딱 좋겠죠?
와,
음,
자, 또
엄청 날씬하게 보이는데?
너무 드리서 파이다.
아, 됐다. 음.
자, 저희가 오늘 왔는 곳은 월배역 라온디엘 프라이빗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여기 지금 작년에부터 한창 입주를 했고요. 여기 저희가 올라왔는 세대가 오십이 평인데 여기 해지된 세대인데, 해지. 이게 작년에 많이 핫했죠? 작년에 진짜 뭐 많이 핫하다 보니까 거의 월배, 월배 이하에서는 나름 자부심 있는 아파트입니다. 여기가 이제 월배역 초역세권 입지해 있고요. 그다음 초등학교, 월배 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고, 이마트, 홈플러스 아무데나 이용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생활권이 갖춰져 있고요. 롯데백화점 바로 옆에 보이시죠? 자, 여기 지금 작년에 처음에 수분양자분 계약했다가 잔금 때문에 해지된 세대입니다. 거기 지금 딱 한 세대 남았어요. 이게 오십이 평짜리가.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안에 내부도 보여드릴 겸 저희 토박이 구독자분한테 또 이런 게 있다는 걸 또 소개시켜드리고 나왔습니다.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아까 말씀드린 딱 한 세대 남았습니다. 요 내부 보시고 아 이게 마음에 든다, 아 난 이 월배에 살고 싶다, 이러신 분들 이 영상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여기 세부적으로 상세하게 또 안내를 한번 드릴게요. 그 다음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